야, 너네 캐노피도 안 씌우고 날려. 씨. X 칠은 캐노피 빨인데. 어? 여자의 완성은 화장, 헬기의 완성은 캐노피. 어, 뭔 소리야? 방금 뭔 소리야? 방금 까락 소리 났는데? 내려봐. 기어 갈리는 소리 같은 거 났는데?
아, 스키드 하나 나갔어.
스키드가 나갔다고?
어, 생각 한쪽 나갔더라고. 이쪽에, 이쪽에.
근데 아까 까락 소리는 뭐야?
모르겠어.
불안한데 이거? 테일 수직핀도 짜, 부러진 거 아니야 저거?
네.
그 위에 위에 거기.
더 땡?
아, 더 뗀 거야?
까르 나갔어요.
뭐? 응, 까락 소리 났어.
어디 발굽에서 한번 볼까? 아, 여기도 하드랜드
백래시 괜찮냐?
살짝 먹었네.
응?
살짝 먹었어.
어디 어디?
여기. 이쪽. 여기. 이렇게. 안 보이나 이거? 봐봐 여기. 여기 안, 안쪽에. 아, 여기 여기 봐봐 여기.
돌려봐 돌려봐.
살짝 먹었잖아.
보, 이 보이는 대로 꺼내봐.
왜?
이거 보이는데 여긴 안 보이지? 아니, 이 크라운 기어는 안 먹고.
응.
오, 모터 커버도 있구나.
아니, 트래킹 있는데?
우와.
예, 트래킹 있어요.
그것 때문에 소리가 더 거리는 것 같아.
약간 까락 소리 났거든 아까?
형 이쪽에 이쪽 이쪽에.
일로?
크라운 기어는
까나리 벗어?
응.
크라운 기어는 안 먹었는데 이게 이쪽 뒤쪽에 이 기어가
누가 까나리, 성희가 까나리 벗구만.
응.
살짝 먹더라. <clears throat> 그래서 기어 갈았거든.
그러면 뭔가 와셔를 대가지고 더 올려주던가 해야 되는 거 아니야? 저걸? 크라운인가 뭔가를?
뭐 유격 있어요? 맹기요?
아니, 공중에서 까락 소리 났거든?
근데 이거 토크튜브 기어 있어. 그 소리일 수도 있어.
아.
지금 베어링이 이쪽에 이만큼 있다니까?
토크 튜브에서 무슨
네? 네?
그러면 토크 튜브 부딪히는 소리 아니야?
니께?
어, 지금 아니 빼는데 안 빠져가지고 일로 한번 당기고 일로 한번 당겼더니 베어링만 이렇게
그냥
밀리지.
밀려갖고 있어.
그 베어링 자리 에폭시로 고정하는 건데 원래 안 밀리게.
그럼 나중에 베어링 어떻게 빼?
그러니까 그건 안 되고 이 고무 부싱 있잖아요, 안에 고무 부싱만 빡빡하게 껴가지고 오일이 이렇게 말랐나 봐.
못 빼요. 이거 토크 튜브 채 갈아야 되는 거야. 베어링만 갈 수도 있는데
아.
그러면 이게 약간 씹힐 수도 있지.
여기 그 베어링이
음.
그래서 안 빠지는 거야.
그 안에 플라스틱으로 돼 있고 베어링이 바깥에 있고 여기 뒤에 저기 고무 바킹이 있는데
다른 데도 안 빠지는 거야. 그래서 교환하려고 주문해놨거든.
음.
여기 밑에를 살짝 곰에 쭉 낀 다음에
봤더니 또 스키드도
음.
여기를 조금만 점점 해가지고 이렇게 고정을 해야 돼.
그러니까
안 그러면 이게 누타가 쑥 딸려 나와. 베어링이 이렇게.
폰도 쳤네.
음.
베어링은 안 들어가고 곰때 이것만 토크 튜브만
폰도 그 다음에 경화제 딱 뿌리고 딱 붙어. 되게도
음.
들어가니까 거기 접착을 해놓고 넣어야 돼.
단단해.
음.
그리고 넣을 때도 오일 다 쳐가지고
만약에 그 저거 한 달 했는데
음.
그 기름
맨질맨질하게.
경화제 뿌리니까 가지고
발라놓고 그래서 미끄럽게 해서 넣어야 돼. 그냥 넣으면 안 들어가.
음. 음. 병신 같네?
아, 내일 내일 집에 가서
나도 한번 누타가 그거 뚝 빠져가지고 씨, 다시 빼가지고 그 접착하다가 안 돼가지고 새거 다시 샀잖아.
일단 뽑아놓을 거야 이거.
어디 어때서?
아니 끼리 소리가 났는데
안에 거만 통째로.
어디에서 끼익 소리가 나?
약간 까락 소리 나는데?
어디에서? 언제?
모르죠.
공중에서.
어 근데 여기 기어 또
공중에서 그랬더니
이런 소리?
망갔다.
너도?
아니, 아니, 이렇게 기어 갈리는 소리, 까락
거기 기어가 또 나갔어?
아니 나간 건 아닌데 또 씹혀.
하는 그런 소리.
이게 뭐가 이물질이 들어갔나?
귀가 안 좋은 거지.
아우, 추워. 동, 동석인 정종 안 먹어?
네. 아, 왜 라면 안 드세요? 아, 김치랑 드셔보세요.
음,
김치 진짜 맛있어요.
김치가 맛있다고?
제대로 익었는데?
역시 라면은 뚜껑이지. 씨.
조심해요. 국물 거기 옆으로 흘릴 수 있어.
아, 그 구멍 한 군데 나 있어요.
아.
예, 구멍 나 피해서. 예. 아, 라면 먹을 사람 오는데요? 저기. 아,
음? 완전 불었네? 음.
어쩔 수가 없어요. 열 개 끓였어요. 열 개. <laughs>
여기, 여기 어떻게 들어가?
꽉꽉 채웠어요. <laughs> 열 개 들어갔어 지금.
간 잘 맞췄네 그래도.
수프 여덟 개. <laughs> 아, 더 드세요.
어우 배불러. 라면 나 혼자 다 먹은 것 같은데?
윤영형은 하는 일도 없으면서 왜 지금 나와?
응?
형님 좀 무대해드려라. 서로 좀 그만 싸우고. 내가 보기엔 씨발 나이 차이나는 톰과 제리야.
<laughs> 나이 차이 얼마 안 나잖아요. <laughs> 솔직히.
민영이 형 우리하고 몇 살 차이라지? 세 살이냐 네 살?
네 살, 네 살, 네 살.
어? 네 살?
아, 형님은 철이 없잖아. 내가 좀 가르쳐야지. 오셨어요?
어딨어요?
오셨어요.
안녕하세요.
라면 드세요, 라면.
형 한잔해요.
오자마자 또 술을 먹으래. 나도 끼니 채우고 먹자.
아, 잘 먹었어요.
어, 얼굴이 왜 그래?
라면에 정종 드세요.
얼굴이 왜 그래?
갑자기 배가
너 혼자 어제 맛있는 거 먹었지?
좀 불었어요. 아, 이거 새 건데요.
아, 네.
조금 흘렸나봐요.
네, 네, 네. 네.
왜 이러지? 속이?
라, 라면 맛 우동.
칠, 칠백이 날렸냐?
아니요, 아직 꺼내지도 않았어요.
왜? 세팅 다 안 했어?
배터리가 세팅
어, 윤영이 언제 왔어요?
지금.
아, 불었어요.
어제 기본 세팅만 하고
안녕하세요, 형님.
러더 서버가 나갔더라고.
왜?
왜 나갔어?
저 물에 빠질 서버에
두 개 다 주신 거예요?
뭐야, 안 움직여.
아우, 감사합니다.
후타바 방수인데 씨발.
나 이거 뭐 문제.
진짜야?
방수야 아니지. 그거 왜 그래?
아, 형님의 손맛이 쫙 나오네요.
그럼 이거 테스트 한번 해봐야겠다. 이게
그거 후타바 따보면 어?
응.
서보 뒷다가리하고 그 귀 위에 오링 들어있다고.
응. 응.
맞아, 방수야 다. 방수 방진이야.
그래?
아, 김치도 있어요.
그럼 왜 나? 아니, 웃긴 게 전에 내가 전원 넣어봤을 때 잘 움직였었어.
어.
어저께 트랙에다 다니까 안 움직이는 거야.
서보 타입 칠육공으로 잘 골랐어?
비엘에스 이칠육, 아, 이칠오 그걸로 했지, 두 번째 거.
그럼 되지.
근데 서보가 힘이 안 들어가. 전원 띵 넣으면 서보가 그냥 돌아가, 이렇게 씩씩씩.
씨발 무슨 세팅 잘못인 것 같아. 자이로 뭐야?
브이바.
쓰던 거?
응.
아 씨발. 브이바는 안 돌아가셨으면 좋겠다.
야, 겁주지 마.
아, 그래서 케이에스티 서버 상길이 형님이 빼서 줬다고. 그거 박으니까 잘 움직여.
동석이 씨. <laughs> 아씨 접는다 진짜.
난 처음에 연장선이 문제인 줄 알고 연장선 막 직접 또 껴보고 막 그랬는데 안 움직여. 전원 딱 넣는 순간 서보가 약간 움찔해. 그리고 나서 손으로 돌려보면 쑥쑥 돌아가.
아, 안 돼.
그러니까 막 갈 이유가 뭐가 있냐고.
왜 느린 게 안 돼.
방수라며.
방수인데 씨발.
뭐가 방수야?
기장인가 보다.
이칠육.
방수.
그 방수예요?
생활 방수. 어?
아니, 방 방수하고 뭔 상관이야?
이 새끼 빠졌잖아.
아, 아콘에 있는 거?
어.
나 아콘 얘기하는 거야?
빠졌던 K 서버를 달려고 그랬더니
아.
야,
야, 완전 완전 방송은 없지.
내가 줄 테니까 한번 까볼래?
여기 가서 뭐해 그걸 고치지도 못하는 거.
음, 정말 못 찾아.
줘봐 그러면.
나는 저런 거 까보는 게 너무 싫어서 그래.
카바 옛날부터 봤는데. 가방 좋네. 응? 가방 좋아.
이게 원래 성희 엑스 칠이 담겨져 있던 그 가방인데.
네가 수고비로 삥 쳤구나.
그렇지.
응. 야 근데 좀, 아, 이 새끼들 이거 앞을 이렇게 쭉 열게 해놔야지.
그러게 말이야. 일단은 기체는 꺼내고.
새 건데? 완전히.
새 거네, 씨발. 배선해놓은 거 봐라, 씨. 이러거든?
어, 용규가 밉겠다.
어떡하냐, 이미 벌어진 일인데.
아, 옛날엔 이런 거 없어서 몰랐는데 이제 알았어.
뭘?
어, 엔진 길들이기는 설렁설렁 날아다니면서 하는 거구나.
응.
그래 엔진이 식는구나.
그렇지.
가만히 앉아서 하니까 더 안 좋은 거네 생각보다.
그러니까.
그지요?
그러네.
그지?
응.
telemetry로 배웠어.
음, 그러네. 날라다니면은 엔진 온도가 안 올라가는데.
안 올라가는데 가만히 앉아 있으면, 그러니까 아이들 걸고 여기 이렇게 놔두는 거 안 좋은 거야.
그러, 그러네.
먼지만 먹고 그냥 적당히 열어놓고서 그냥 hovering이나 하고 슬렁슬렁 팔자 비행이나 하고 그래야지.
용기 새끼, 이 캐노피 새 거로 사자마자 떨어뜨려서 또 깨먹었다?
아, 이 새끼 진짜.
이 새끼는 정말 씨. 야, 칠액은 고무도 안 있냐 이거? 캐노피 살 때?
응. 있는 것 같아. 이거로 해가지고 고무 끼우는 것도 씨.
어, 얘는 왜 고무가 하나 더 있냐? 이상하다.
그거 어디 있었어?
뺐는데? 이거 하나 더 있고 하나는 없다.
그래? 아, 하나는 여긴가 보다.
하나 더 있는 게 맞는 것 같은데? 맞아, 하나.
그거는 앞에다 끼는 거야.
이건 여기다 껴.
까, 까만 게 어디로 가야 되는 거야? 바깥쪽?
아니, 안쪽.
까만 게 안쪽이야? 아, 이렇게?
이렇게 안쪽에 끼워야 돼. 오씨.
우직. 우직. 고무도 씨, 다 사갔어. 사갔어. 그 우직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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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우직. 어, 금 갔어, 씨.
얘는 쉽게 들어가네. 이게 없어서.
저건 후발창인가 보다, 씨.
아.
손가락 풀어야지. 저기 또 웬 사람이 있어. 준보야! 조종기 배터리 육 점 사 알람 울리는데 육 점 사. 지금 이제 조종기 배터리 설정을 육 점 사로 해놨거든.
밑으로 내려. 오 점 팔 정도 했죠?
아, 그래? 그럼 소리 나도 상관없다는 거지?
상관은 없어. 어, 육 점 사는 맨날 날리는 voltage인데 내가?
그러면 이걸 어디서 설정을 바꾸지?
그거 바꾸는 데 있을 텐데. 그거 종빈이가 잘 알아.
알, 워닝?
워닝.
여기 있다. 이거를
어, 그거를 오 점 팔로 바꿔. 오 점 팔.
육 점 팔은 좀 불안하다. 육 점 영.
그래?
그러면 얘가 수신기가 딱 떨어지는 게 오 점 팔 정도에 떨어져?
아니, 송신기 배터리야 지금 오는 거.
그러니까 송신기.
어, 수신기 배터리도 telemetry에서 설정해. 그거는 워닝이 아니라 telemetry.
아니, 사람이 있어. 야, 너 후타바 조종기 송신기 배터리 low voltage alert 몇 볼트로 설정해 놓냐?
글쎄요. 아, 기억 한번 봐야 되는데.
그래?
기억이 안 나네요. 한 오 볼트, 오, 몇, 얼마나 해놨?
아, 나 진짜.
장난감 같아요.
그지?
저 칠백, 오백도 작, 작아 보여요.
그지?
예.
사람 눈이 간사한 거요.
그러니까요. 큰 거 좀 봤더니, 아, 작아 보이다. 칠백, 오백도 작아. 그럼 뭐 이제 왕도가 나는 것 같아요, 이게. <laughs> 무섭지도 않아요, 이제 하나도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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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살살, 살살.
너무 안 좋은데? 아, 잘 보이네. 진짜 잘 보인다.
무서워, 무서워.
아, 이제 촐랑 져서 사오공 못 날리겠네.
아니, 촐랑, 촐랑, 촐랑 되긴 촐랑 되는데, aileron이 너무 빨리 들어가, 형.
잘 보이네요.
피치보다 aileron이 너무 빨리 들어가는 거야.
내가 어지를, 어지를 좀 내려야 되나?
아니, 여기서 피,
아, 형, 그 전보다 빨라진 것 같아요, 기체가 진짜. 그렇네요, 그러고 보니까.
어질이, 어질이 빠른지 피치로 더 상승시키면서 이제 피치를 빼면서 쭉 이렇게 aileron이 들어가야 되는데, aileron이 먼저 들어가는 느낌이야. 너무 빨리 돌아. 세우고, 어, 개, 개 와요.
네, 더 좋네요.
저기요.
오른쪽으로 날리세요.
아, 나 진짜, 씨.
약간 피치로 양력을 발생시킨 다음에 aileron을 이렇게 쳐야 되는데,
뭐 생각이 있는 거야, 없는 거야? 씨. 미치겠네, 진짜.
사이드 한번 쳐보세요. 사이드 칠 때도 보면 aileron으로 너무 먼저 넘겨버리려고 해. 피-, 아, 이거 봐. 넘, 넘기지 말고 피치로 더 띄우시라고 해. 세운 다음에 피치로 띄우면서 넘겨요. 띄우면서.
확 띄우려는 건 아닌데 살짝 쭉 띄우면서
힘이 없어, 힘이. 이 기체가.
너무 aileron을 빨리 넘기시는 것 같아요. 키가 알라문다.
형. 정석이 형, 형.
응?
펄스 한번 사봐요, 진짜. 이거 계속 날릴 거잖아요.
사오공에다가 펄스를 쓰라고?
네, 사십, 사십오 씨 한번 껴봐요. 완전 달라진다, 진짜로.
종빈이는 조종기 low voltage 몇 볼트로 해놨냐?
아, 칠 점 사인가? 이거는 저기잖아. 리포잖아.
내가 육 볼트래 놨나? 뭐 기억이 안 나네. 펄스 끼면 확실히 틀려져요, 진짜. 아마 힘 많이 나올걸요?
그렇겠지.
네.
지금 겨울이라 더 안 나오는 것 같아, 힘이.
성, 성희 거 있잖아요. 기체 빔.
응.
힘 좋잖아요.
응.
저렇게 나와요, 진짜 펄스 끼면. 완전 틀려져.
아니 뭐 저기 뭐야, 호 것도 잘 나오고 내 것만 좀 비리비리한 것 같아.
예. 뭐 아예 안 갖고 오셨네요? 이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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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
여기 있잖아, 여기.
네?
이거야, 이거 이거.
아, 이거 있네.
어.